안녕하세요. 토방김 사장입니다. 여러분의 토방에서 머리를 식혀드리고자 준비한 분석입니다. 프리미어리그 경기로 준비했으며 분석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되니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모든 경기를 분석하지 못하니 꼭 알람 설정을 해두시고 긴급하게 올라가는 영상에 대한 분석과 정보 및 결과 예측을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외 더 다양한 경기의 배당 추적과 분석 및 결과 예측이 필요하시다면 고정 댓글의 링크로 연락 주신다면 더 많은 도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경기는 레스터시티와 리즈의 경기입니다. 레스터는 지난 3일 경기에서 홈 경기를 통해 4대0의 대승을 노팅엄에게 기록했지만 이후 기세를 이어오지는 못하고 있다는 것이 너무 아쉬울 따름입니다. 현재 그나마 홈 3경기에서 무패를 기록하고 있는 레스터이기에 그나마 희망을 더하는 경기입니다. 다만 변수가 있습니다. 이번 경기에서 제임스 메디슨이 출전 불가능하다 보니 반스의 역할이 너무 중요해집니다. 반스는 리즈를 상대로 한 프리미어리그 경기 4번을 출장해 매경기 득점을 올린 이력이 있기 때문입니다. 다만 리즈도 전력 회복이 되는 이번 경기입니다. 시니스테라가 출장 정지로부터 복귀하게 되었고 그의 득점은 팀의 경기력에 기여를 분명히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물론 그럼에도 이번 경기에서는 레스터의 우세를 점치고 있습니다. 리즈도 현재 6경기 연속 승리가 없으며 경기가 안 풀리고 있는 것이 분명히 내용적으로 드러나고 있습니다. 특히나 경고를 많이 받다 보니 스스로 경기를 의도치 않게 망쳐버릴 수 있는 가능성이 높다고 볼 수 있습니다. 실제 최근 7경기 중 6경기에서 경고만 5개 이상 나올 만큼 내용 자체가 깔끔하지 못합니다. 이번 경기에 배정된 피터 뱅크스 주심의 카드가 경기당 평균 4개가 넘을 만큼 파울의 많은 휘슬이 불리기에 상성도 좋지 못하다고 보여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배당을 살펴봐야 합니다. 현재 레스터에게 2.25의 초기 배당률이 책정이 되었습니다. 배팅에서 2.25의 배당률이 보여주는 기대 승률은 40%이지만 현재 레스터에게 보여주는 데이터를 기반으로 한 통계적 승률은 42% 수준에서 이뤄지고 있습니다. 리즈도 결코 밀리지 않습니다. 리즈에게도 빅데이터는 38%의 승률을 나타내며 현재 리즈의 2.9배당이 보여주는 34% 기대 승률을 상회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즉 양팀 득점 가능성이 1.57 배당률이 책정되며 서로 치고받는 싸움을 예상하는 흐름 속에서 레스터의 약우세를 배당률은 가리키고 있기에 1대1 상황에서 레스터가 한 골을 더 넣을 수 있는지 여부를 판가름해야 하는 경기입니다. 현재 bet365를 기준으로 초기 2.25의 배당률이 오히려 상승세를 보이며 2.3까지 레스터의 배당이 변동되었습니다. 오히려 리즈의 승리 배당률이 3배당이 붕괴하며 2배당대까지 흐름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다만 무승부의 배당률의 변동이 크지 않다 보니 조금은 의아한 움직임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2.5점 기준의 언더 배당률이 정배당으로 책정되고 있음을 고려했을 때 그 하락세가 더 이어지는 것을 본다면 현재 배당의 흐름에서 이번 경기는 1대1의 양상을 신중히 고려해야 하는 듯합니다. 정확한 배당 변동에 따른 실시간 추적과 최종 예측은 베팅 마감 직전까지 이뤄져야 하는 만큼 위 부분을 참고하는 베팅이 아닌 더 근시적인 결과는 배당률 흐름의 변화에 따라 변동될 수 있습니다. 함께 베팅으로 더 효율적인 승률을 만들고자 만들어낸 채널입니다. 모든 경기를 영상에 담아내기에 한계가 있습니다. 이외 다른 경기들의 정보와 결과 예측 및 더 많은 도움이 필요하시다면 분석방으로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최선을 다해보이겠습니다.